세상에.
핑크 까라부나 줄까? 까만 짜장 볶음면 줄까? 가장 먼저 까라부나 볶음면부터 먹어볼게요. 캐리어 스티커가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하고요. 아, 이 사람들 센스 없네. 스티커가 다 보입니다. 스티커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액상스프, 까라보나 분말스프, 면인데 핑크색입니다. 일단 완성을 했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니까 약간 매우면서 크리미한 느낌이 있었고요. 그리고 먹을수록 좀 매운맛이 느껴졌습니다. 면 같은 경우는요, 약간 과자 같다는 느낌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10점 만점에 6점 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까만 짜장 볶음면 먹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꺼내보니까 반짝거리는데 이게 스페셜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액상스프 면이 들어가 있는데 박살이 되어서 왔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니까요, 개인적으로 짜장의 짠맛이 좀 강했던 것 같고요. 면 자체는 제가 조리를 잘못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뻣뻣한 느낌이었습니다. 10점 만점에 4점 주겠습니다. 스티커 둘 다 뽑아봤는데 이게 반짝거리는 거 보니까 이게 스페셜인지 한번 댓글로 알려주세요.